안녕하세요. 오늘은 포켓몬 카드를 까볼 건데요. 자, 이 포켓몬스터 브이맥스 클라이맥스를 까볼 거예요. 아, 이거 포켓몬 카드를 까고 싶었는데 엄마가 어린이, 어린이날 선물로 사줬어요. 자, 한번 까볼게요. 어, 안 까졌네요. 자, 칼을 쓸 수는 있는데 어디 있는지를 모르겠어요. 아, 이거 너무 갖고 싶, 너무 까보고 싶었는데 드디어 까보게 됐어요. 아, 너무 좋아요. 어, 보자, 보자. 요거를, 어, 이야, 오, 오, 한, 한 개 많이, 한 박스에 많이 들어있네요. 한번 꺼내보면, 한 장, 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 자, 이렇게 열한 장씩 들어있는 팩이 열 개가 있어요. 자, 한번 까볼게요. 아, 이, 이거 너무 해보고 싶었어요. 어, 한 개가 더 있, 뭔 설명서 같은 게 있는데요. 이게 뭐지? 아, 그냥 이거 적혀 있는 거예요. 한번, 네, 그냥 해볼게요. 자, 첫 번째! 하, 기대가 돼요. 일단, 프리즘 있어요. 자, 첫 번째, 기본 에너지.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뭐지? 호러 에너지가 있네요. 여섯, 일곱, 아홉. 이게, 이게 마지막 카드거든요. 뭔지 볼까? 알알이에요. 아, V네요. 오, 자마젠타 V. 오, 자마젠타 V. 못 찾겠어요. 너무 많아요. 일단 요거는 요 박스 위에다가 놔둘게요. 어, 나머지는 뭐, 이게 브이맥스 카드가 무조건 한 장 들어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카드. 어? 두 번째. 아, 나라큐 V예요. 이건 좀 안 좋은 거네요. 뭐 나머지들은 뭐 그냥 뭐 나머지들은 다 똑같습니다. 뭐 비슷, 비슷한 것밖에 없어요. 자, 이제 세 번째 팩. 오. 자, 첫 번째 기본 에너지, 두 번째 이브이네요. 세 번째 두루지벌레, 네 번째 샤미르, 워스 에너지. 어, 뭔 낚싯대가, 어? 코로니 기합 이런 게 나왔어요. 다음이 브이맥스는 아니네요. V네요. 어? 가르, 가, 가라르 파이어 이네요. 오. 좋아. 요것도 얹어놓고 나머지 여기는 이쪽에 막 네 번째 카드. 오, 이번에도 한 개가 있네요. 아, 제발. 씨에스알이네요. 첫 번째 이런 것들이 있네요. 저 뭐야 이거. 가라르 동료들. 어, 이거 일단 빼놓을게요. 어, 여기다 놔두고 요거 뒤뚝투크 V 씨에이치알이에요. 역시 어린이날 선물에 기운을 많이 있네요. 힛, 첫, 훗, 첫! 첫 번째 기본 에너지, 두 번째 울컥이었나? 울먹이, 다음 오케이징 파이리, 뭐고요? 가라의 동료들 또 나왔어요. 루가루암 연격, 얘는 칼, 켈피아, 도정이라는 애가 나왔어요. 그리고 루가루암은 금방 말했고, 어, 어, 이, 오!
레쿠자 브이맥스가 나왔어요. 자, 다음. 오, 여기도 씨에이치알이 있네요. 이! 다음, 이! 기본 에너지. 자, 그리고 메이검, 케이스풍, 체리버, 트윈 에너지, 야청, 항아, 활력의 항아리, 자루도, 제크로무, 음, 악몽이, 악몽이 씨에이치알이 나왔네요. 오! 백마 버드레스 브이맥스가 나왔네요. 이것도 넣고, 이것도 이거니까 넣고. 마지막에 한번 가격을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제발 좋은 게 나왔으면 좋겠는데. 제일 뒤쪽에 있는 거 알알알 브이맥스네요. 기본 에너지, 찌리리공, 해골몽, 동미러, 옛 무덤이라는 게 나왔어요. 미모, 에레이크, 스, 모스노우, 다음 야르와크몽, 오! 씨에스알 크리만, 이게 뭐지? 오, 따라큐 브이맥스. 요거랑 요거 얹어놓고 요거는 끝입니다. 자, 이제 세 장이 남았어요. 어, 이거 이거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알알이네요.
이거 뭔가 따라큐인 것 같은데요. 따라큐였어요. 음, 나머지들은 다 그냥 다 똑같은, 뭐, 다 비슷하게 생긴 것들이고요. 자, 그러면 다음으로. 자, 이 두 장이 남았는데요. 아, 이 두 장에서 좋은 게 나와야 할 텐데. 헛! 알알이네요. 하나, 파이리, 오, 페이건, 파워볼 에너지, 물의 탑, 프라이즈 망토, 하랑우탕, 에테리온, 우리, 제라오라, 제라오라 V가 나왔네요. 얘도 한번, 어, 얘도 가격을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포켓몬 카드는 거의 역해, 역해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아, 여기서 좀 좋은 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 기도 좀 한번 가겠습니다. 좋아요. 가볼게요. 좋은 게 좀 나왔으면 좋겠네요. 으! 알알이에요. 샤면은 마프크, 딱충이, 시바, 뭔가 욕 같은 아로마 에너지볼, 악의 탑, 이올, 이올브 V. 자, 다, 일단 다 깠거든요? 이 레쿠자가 제일 좋은, 좋은 것 같아요. 자, 이제 가격을 보겠습니다. 가격 보고 올게요. 자, 이렇게 다 적어왔는데요. 자, 순서대로 말해드리겠습니다.
이올프 V. 이거는 가격이 안 나와요. 그리고 파, 가라르 파이어는 칠천구백 원이고요. 기뚜토크 V 씨에스알은요 만 원이고요. 요 레쿠자, 레쿠자가 만 이천 원이요. 캐스풍 V가 캐스, 캐스풍 V 삼천구백 원, 백마 버드렉스 브이맥스가 만 구천오백 원. 그리고 암멍이, 암멍이가, 암멍이 씨에스알이 삼천육백 원. 자, 그리고 따라큐, 따라큐 V, 따라큐 브이맥스가 만 이천 원이요. 그리고 크리만, 이 크리만이 삼천 원이고요. 제라오라, 제라오라가 삼천 원, 자마젠탄이 육천구백 원이요. 자, 이렇게 다 적었는데요. 자, 오늘도 쏠쏠하게 잘, 잘, 잘 나왔습니다. 자, 상민이의 포켓몬 깡, 상민이의 포켓몬 깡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 포켓몬 카드와 함께 저는 모험을 떠나보겠습니다. 자, 이 포켓몬 카드들과 함께 여행을 갈 거예요. 자, 그럼 안녕. 끝!